자, 오늘 지수함수에서 활용 방정식 볼까요? 지수방정식입니다. 자, 지수방정식은 계산이 간단하고 쉽기 때문에 진도를 좀 빨리 나갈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ax1승과 ax2승이 똑같다. 그럼 a 지워버리면 x1, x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 방법으로 자, a의 fx승과 b의 fx 똑같다. 그러면 일단 ab가 똑같은 게 될 거고, 아니면 x의 fx, x의 gx 똑같다면 뭐요? X가 뭐 1 되거나 아니면은 fx, gx가 같거나 뭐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지수 방정식을 푸는 방법이다. 밑수가 똑같으면 지수가 이 꼴이다. 이렇게 푸는 거죠. 자, 이거는 어렵지 않게 해보시고요. 자, 넘어갑니다. 자, 방정식 풀어라. 밑수를 2로 만들 수 있겠죠. 4는 2의 제곱이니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은 2x라고 놓고 방정식 풀면 되겠네. 그지? 이거는 3으로 통일할 수 있겠죠. 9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그러면 9분의 1을 3의 마이너스 2승으로 놓고 풀면 똑같이 또 지수 법칙으로 이꼴로 지수 이꼴로 풀면 되겠죠. 자, 이거는 밑수가 4분의 3이면 이거 뒤집어야 되겠지. 그럼 4분의 3 뒤집어 지수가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럼 또 지수가 이꼴로 풀면 되는 겁니다. 쉽죠? 이번 치환하는 문제지. 이런 앞에서 막 우리 함수할 때 나왔잖아. 그지? 2x승을 t로 치환해버리면 t제곱 4t제곱이 될 거고 2의 제곱 앞으로 나오는 게 4, 9, 36이 되겠죠? 36t 더하기 32는 0. 그러면 4가 더 약분돼 지워지겠죠? 그러면 t-1, t 빼기 8은 0이니까 t는 1하고 8이다. T가 2x이니까 2x는 1, 2x는 8, x는 0하고 3이다. 조심해야 될 건, 자, 지수를 치환할 때는 항상 0보다 크다. 꼭 명심해야 됩니다. 만약에 t가 마이너스 나오면 답에서 제외가 되는 거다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까지는 기본 꼴이니까 이거는 인수분해에 대해서 문제가 좀 쉬운데 이쪽은 이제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 중요하겠죠. 시험 문제가 나와도 이런 유형들이 나오겠지, 그지? <clears throat> 자, 3의 x를 또 t로 치환해버리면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3t 더하기 1은 0이다. 여기 이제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인수분해가. 예? 그런 거 집어넣어도 이쁘게 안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두 근이 알파 베타란 말은 x가 알파 베타, 근은 x죠. 그러면 x가 알파 베타니까 그럼 t로 바뀌었잖아. 그러면 t로 바뀌어버리면 어찌 되겠어요? T가 3의 x이니까 x에다가 알파 베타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럼 이 방정식 두 근은 t가 근인데 t가 3의 x이니까 즉 3의 알파승과 3의 베타승이 요 방정식의 근이다. 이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근은 3의 알파승과 3의 베타, 이게 핵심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x에다가 알파 베타 집어넣어야 되니까 그럼 t는 3x이니까 x 알파 베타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2차 방정식 두 근이 요 놈이 되니까 합을 구하라면 그걸 곱하면 되겠죠. 지수 법칙에서 두 근의 곱은 1이 된다. 그죠? 두 근의 곱은 1이잖아.
그러니까 3의 알파승, 3의 베타승 곱해버리면 1 나와야 되는데 3의 알파 더하기 베타승은 0제곱이니까 답은 0이다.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인수분해가 안 될 때 식을 이렇게 변형시킬 줄 안다는 것도 근이 알파 베타가 근이니까 x에다 알파 베타 집어넣어서 3의 알파승, 3의 베타승 이렇게 바뀐다는 게 핵심이다. 그죠? 이번 특수한 방정식인데, 자, 미수도 x가 있고 지수 x가 있는 경우에 똑같아. 그럼 x가 0 되면 무조건 성립하겠죠? 두 번째는 미수가 똑같으면 또 성립하겠죠. 그래서 x가 1 되는 경우, x가 0 되는 경우 답이 두 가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자, 미수가 똑같죠. 미수 똑같으면 미수가 1 되려면 x가 4가 되면 되겠죠. 첫 번째 답. 두 번째는 미수가 똑같은 지수끼리 이꼴. 지수끼리 이꼴로 풀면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서 x가 1보다 크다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다. 이거는 계산 문제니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연립방정식이다. 연립방정식 치환이 되겠죠. 자, 2x승을 large x로 3의 y승을 large y로 치환하면 xy 다 0보다 크겠죠. 그러면 x 더하기 3y는 13이고 2x 빼기 y는 5. 이렇게 해서 이걸 방식 풀면 x, large x는 4, 즉 2x승은 4니까 x는 2가 될 거고 y는 3, 3의 y승은 3, y는 1해서 알파 베타 나온다. 그죠? 이건 쉽잖아요. 치환해서 풀면 되는 거죠. 자, 활용은 생략합니다. 자, 이번에 부등식 가볼까요? 부등식. <clears throat> 자, 부등식은 부등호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중요한, 방정식은 이꼴이니까 별 문제가 없는데 부등식 부등호 방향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즉 언제냐면 미수가 증감수죠. 그럴 때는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갑니다. 자, 그대로 가요. A, A 지워버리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그런데 미수가 감소가 되면 바뀐다는 거지. 크다가 작다로 바뀌는 거예요. 왜? 감소함수니까. 감소함수가 지수가 크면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감소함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 이거 핵심입니다. 이거 여기 핵심이에요. 부등식에서는. 알겠죠? 이거 꼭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개념입니다. 다음 또 치환하는 경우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방정식하고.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계산 문제니까. 자, 미수를 2로 만들 수 있죠? 그럼 2의 마이너스 5승이 되겠죠? 2의 마이너스 5승에, 그럼 미수가 2니까 지워버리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죠? 1보다 크니까. 그럼 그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풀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번에는 2분 0.1 5분의 1이죠. 5분의 1이 제곱이죠. 미수가 5로 만들 수 있는 5분의 1이네. 그럼 이 감소함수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5분의 1 지워버리면 이게 바뀐다는 얘기야. 그죠? 이게 바뀐다. 작다 크다로 바뀌었죠. 요게 핵심이라는 거지. 알겠죠? 남이 부등식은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3으로 바꿀 수 있잖아. 그럼 3은 증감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쓰면 되겠다는 거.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는 또 치환해야 되겠지. 2x를 t로 치환하면 또 t가 0보다 크다. 이거 꼭 명심해야 됩니다. T가 0보다 작으면 답이 제외된다는 거야. 그래서 자, 2t제곱 마이너스 5t 더하기 2는 0 해서 인수분해하면 2분의 1하고 2니까 큰, 큰, 작은, 작은 t는 2분의 1보다 작거나 t는 2보다 크거나. 그럼 t는 2의 마이너스 1승이죠. 그래서 2x는 2분의 1, 2의 마이너스 1승이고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x는 1보다 크거나 또 이게 답이 된다는 거지. 되겠죠? 자, 이것도 계산 문제, 간단한 계산 문제고요.
자, 문자가 <clears throat> 있는데 문자가 어떻게 미수가 문자로 나와버리면 이게 뭔지 모르잖아. 그래서 나눠야 되겠죠. 감소냐 증가냐 이런 의미 없죠. 이 꼴이 안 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미수가 0에서 1 사이냐 1보다 큰 두 개로 나누면 되는 거죠. 0에서 1 사이면 부동 방향이 바뀌는 거지. 바뀌어서 풀면 x가 2보다 작다 나오는데 이거 공통 범위니까 답은 0에서 1 사이가 답이 될 거고요. 1은 제외하고 1보다 크면 증가함수 부동은 안 바뀌겠지. 그대로 가면 x는 2보다 크다. 그럼 1보다 크다, 2보다 크다의 공통은 2보다 크다죠. 그럼 답은 0에서 1 사이와 2보다 크다 이 되는 거지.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 3개짜리도 마찬가지죠. 3으로 다 만들 수 있잖아. 그럼 두 개씩 풀면 되죠. 앞에 두 개 x 범위 구하고 뒤에 그 x 범위 구해서 두 개 공통 범위. 그죠? 앞에 그 x 범위 구한 거죠. 이렇게. 그럼 요거는 3의 3의 2분의 3승이잖아. 그럼 3, 3, 3 지워버리면 분호 방향이 안 바뀌죠. 그대로 이렇게 풀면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어서 공통 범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연립 부등식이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아, 요거는 생략할까요? 이건 어려우니까 생략. 요까지 한번 방정식 부등식이네요. 지수 방정식 부등식. 요까지 한번 정리해 봅니다.